좀 더 좋은 표현 세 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뭐 했냐고 물어봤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대답 중에 첫 번째, 뭐 결혼식에 갔다. 두 번째, 야구장에 갔다. 세 번째, 영화 보러 갔다. 먼저 나 결혼식에 갔어. 이거는요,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자주 틀리는 게 去结婚式 이렇게 많이 쓰는데 이건 틀린 표현이고요. 去参加朋友的婚礼 또는 去参加婚礼 결혼식에 참가했다 이렇게 써야지 맞고요. 야구 좋아하시죠? 야구장에 갔다라고 할 때 우리 한국인들은 去棒球场 이걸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쓰지 마시고 去观看棒球比赛 축구 시합을 보았다. 아니, 축구 야구 시합을 보았다. 去观看棒球比赛 가서 야구 경기를 보았다. 이렇게 쓰는 게 더 좋고요. 그 다음에 영화 보러 갔다 이러면 去电影院了 이거는 그냥 영화관에 갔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영화를 보았다는 말을 써주는 게 더 좋아요. 그래서 去看电影了 이렇게 쓰는 게 맞죠. 去看电影了 이렇게 써주는 게 더 좋습니다.